안녕하세요. 블루베리양입니다. 네, 이번에는 그 제가 그 책을 한 개 샀는데, 그러니까 좀 유치하지만 반지, 반지라는 책을, 반지 얼렁뚱땅 비밀 일기라는 책을 제가 샀는데요. 거기에 참고 자료 이게 가 이건데, 반, 이건 이름이 반지의 비밀 패션 노트이고요. 출판사는 책에 적혀 있는데요. 책이 지금 따로 없으니까 출판사는 다음에 언젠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 앞면에는 반지 비밀 패션 노트라고 써져 있고요. 반, 반지, 반지와 이거 떡꼬치인가? 아, 그리고 짤주머니, 신발, 비, 번개, 무지개, 액세서리들 다양하게 표시되어 있고요. 뒤에는 반지가 아이스크림 먹는 모습과 음, 여기에 한 뭐라고 써져 있지? 음, 잘 완전 확인 신고 번호, 무슨 번호가 써져있네요. 음, 그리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라 써져 있냐면 등교하기 전 집을 나설 때 마지막 거울을, 거울을 보며 점검하기. 일명 요술 거울. 쭉쭉 길어 보인다. 크크. <laughs> 거울에서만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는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오늘 나의 패션 컨셉은 바로 붐생이 패션 시험이거든. 붐생이 가죽 가방 착용, 안경 착용, 원래 지적이게 보여. 너 의상, 의상 컨셉을 그려봐. 아, 저는 여기 집이어가지고요. 집이어가지고요. 내복을 입었는데요. 전 반팔을 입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음, 이건 저 특징을, 저 모습을 조금 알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저는 앞머리가 이렇게 있어요. 일단 앞머리는 그렸고요. 음, 그 다음에 저는 좀 머리가 짧아요. 저는 근데 항상 머리를 묶고 다니거든요. 귀는 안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머리가 약간 말렸어요. 이렇게 조금 이렇게 말렸어요. 그리고 저는 반팔을 입고 있고요. 목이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여기는 왕관옷이네요. 왕관옷. 그리고 바지도 반바지, 곰돌이 바지.
이렇게. <laughs> 그리고 내가 개발한 만능옷 히히. 과자 핸드폰 <laughs> 거울 이것만 있으면 돼. 코트 안쪽 이것저것 수납할 수 있다. 용돈, 베개 도구, 그 다음에 빗. 이거 좀 무거울 것 같은데. 음, 그럼 저의 옷은요. 일단 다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 옷이 아마 미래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기에는 미래에 이, 이 옷이 미래에 생겼으면 왠지 생겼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폰을 넣고요. 여기는 작은 햄스터나 고양이나 네, 엄청 크거든요. 지금 여기서 작지만 여기 코트 속으로 들어가면 음, 그러니까 완전 큰 세계가 열리는 거죠. 그래서 동물이랑 키울 수 있고 이쪽 또한 아무거나 듯이 완전 큰 세계가 있고요. 여기는 그냥 꽃을 장식하였습니다. 음, 대충 그린 겁니다. 제 그림 실력은 이건 아닙니다. 대충입니다. 이거는 그냥. 음... 나의 필수 패션, 필수 패션 아이템. 수업용 위장 안경 착용이. 하지만 코골 소리가 들려서 낭비. 열공하는 눈빛. 넌 수업할 때 어떤 액세서리나 물건이 있었으면 좋겠어? 아, 저는요. 네, 저는 물건이고 똑같게, 그러니까 제 모습과 똑같게 만든 천으로 내가, 제가 공부하는, 내가, 제가 공부하는 이 꼭 있는 모습으로 그려진 그런 것을, 그런 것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방구 냄새가 절대 새어나가지 않는 팬티를 만들어 앞, 앞서 아빠에게 선물하고 싶어. 아빠는 방구쟁이. 특수 소재 사용해. 아빠 착용 빵빵. 근데 왠지 시간 지날수록 팬티가 부풀어지고 있어. <laughs> 어여쁜 소녀의 필수품 깔끔 플러스 청결 플러스 어여쁜 속옷을 디자인해봐. 깔끔 청결 어여쁜 속옷? 음, 그러면 이렇게 생겼고요. 음, 여기에 부드러운 약간, 그러니까 화, 엄, 솜, 솜, 아니 솜이나 아니면 엄마 화장 지우는 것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laughs> 약간 마스크 같은데요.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 우기인가? 비가 왜 이리 많이 내리지? 그래서 내가 우산 하나 개발했지. 머리형 고정, 머리 고정형 우산 두 손으로, 두 손이 자유로워. 너는 비 오는 날 어떤 옷을 입어? 옷? 저는 그냥 평상복 라고 합니다. 그냥 우산 하나 가져. 여행 갈 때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 바로 그건 바로 캡슐. 캡슐은 작은 조각이 들어있어. 사용법. 작은 조각 물에 담그고 그럼 팽창해져서 원래 옷, 원래 옷 크기로 돌아온다. 어흠. 너는 여행 갈 때 어떤 옷을 준비해 가고 싶어? 아, 이 안에 이 옷 어떤 걸? 음, 저는 옷, 옷, 그리고 핸드폰. 이거 전 케이스가 음, 양 캐릭터거든요. 그리고 음, 어, 놀 것? 네, 그런 것도 들어가도록 하고요. 본과 지진 증가시켜준 안전하게 공부해야지. 칸막이가 되어 있어. 집중형 짱. 패션 아이템? 공부할 때 어떤 아이템 필요하냐면, 아, 귀마개인데, 아니, 그 귀, 귀가 안 들리게 하는 고막, 귀고막 막개 막는 건데, 얘, 여기서는, 음, 여기 버튼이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어요. 이쪽에만. 그리고 이거를 귀에다 꽂으면 원래 일반 귀 고막은 조금 잘 안, 잘 조금씩 들리는데 얘는 아예 안, 들, 안 들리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첫 번째 버튼은 전화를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버튼은 노래가 나오는 거고, 세 번째 버튼은 강의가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런 아이템을 디자인해봤고요. 음, 그리고 오늘 문득 아이디어 떠올라서 세상 디자인을 만들어서 파우치홀더, 빙고서, 곰돌이빵을 넣을 수 있다. 풍성한 치마, 과자, 치마 속에 간식 숨길 수 있다. 나는 패션 디자이너야. 지금 어떤 저는 편한 옷이니까, 음, 여자이다 보니까 치마를, 치마긴 치마인데 바지 치마. 여기 얘가 바지예요. 바지. 이렇게. 이건 조금 편해요, 저는. 이렇게. 이런 것도 지금 있을 수 있어요. 자, 다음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저는요, 약간 아이섀도우를, 음, 아이섀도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파랑, 파랑색이고요. 눈썹은, 음, 사비연필로 <laughs> 그리도록 하고요. 입술은, 음, 틴트 플러스 립스틱 플러스 립글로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나 소지품 가방 공개. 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책이랑 핸드폰이랑 필통을 넣습니다. 다음 거, 내 남친의 뿔 그려줄게. 음, 이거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없으니까. 음, 딱히 갖고 싶은 건 없고요. 아까도 말했듯이 반바지에다가 머리카락이 다 풀러져 있죠. 이렇게. 너무 많네요. 여기.
저는 음, 곰돌이 양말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이 스튜디오스 옷을 입고 보고 싶네요. 다음에 또 더 멋진 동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클릭 클릭 해주시고요. 안녕.